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Five Nights at Freddy's Ultimate Custom Night, 프레디의 피자가게 Ultimate Custom Night라는 게임이고요. 프레디의 피자가게 칠 편으로 취급받는 게임입니다. 일단 가격은 스팀에서 무료이고요. 어, 저는 스토리 채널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보통 다루는데 칠 편은 스토리가 없다고 봐도 무방한 외전 같은 게임이라서 잠깐 리뷰 형식으로 플레이해볼게요. 야, 이거 근데 캐릭터가 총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둘, 셋, 야!
일단 눈에 띄는 건 최대 오십 마리의 animatronics를 상대할 수 있다는 것과 원하는 대로 레벨을 조정해서 플레이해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시리즈에 출연했던 대부분의 animatronics들이 출연하며 심지어 폰가이도 나온다고 합니다. 숨겨진 animatronics까지 하면 총 오십육 대라고 하네요. 일단은 뭐 게임이 어떤 느낌인지 알아야 되니까 하나도 안 나오게 하고 분위기만 느껴볼까요? 이게 다 뭐라는 거요? 어, 일단은 경비실이 모든 animatronics가 등장하다 보니 매우 커졌고 경비실에서 해야 할 일들이 매우 복잡하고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와, 진짜 뭐 경비실로 들어오는 통로만 봐도 네 개인데 어, 토이보니랑 토이치카가 몰래 들어오는 통로가 두 개까지 있어서 여섯 개라고 하네요. 어, 시리즈 전통의 카메라도 있고요. 여러가지 방들이 많군요. 아, 이거 삼 편에 환풍구 막는 것이랑 오디오 미끼도 있고 어, 뭐 답이 없네. 너무 복잡한데요.
How unfortunate. Uh-oh, how unfortunate. I know how much you like to fight, so I'll add a new problem to your night.
아니, 얜 뭐야? 아무도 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 animatronics는 디디라고 하는데 랜덤으로 animatronics를 한 마리 추가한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바로 이렇게 말이죠. 어, 토이보니는 나타나면 기타를 찾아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뭐 이렇게 각각의 animatronics 대응법을 약간 알아야만 플레이가 가능해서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뭐 프레디 피자가게 일 편 사 인방 어떤가 한번 볼까요? 어, 여기 폭시 있고 어, 뭔 소리가 들리는데 십삼 초 실화예요? 어, 왜 죽은 건지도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모든 animatronics를 좀 공부해야지 되는 게임 같은데 이거를 좀 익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오십 마리 다 나오게 하면 어떤가 한번 볼까요? 아니, 얘는 또 뭐야? 와, 지금 저렇게 셋이 오고 있는 거야? 아니, 광고도 뜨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laughs> 언제 이렇게 다들 들어왔어?
Admit it. You wanted to let me in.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음, 일단 여러분, 제 생각에는 이거 최고 난이도는 <laughs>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것 같고요. 어, 그래도 대타맨인데 뭐 하나는 깹시다.
형은 대타맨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옆에 곰들의 공격 일이라는 챌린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해볼 만한 것 같네요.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쟤는 뭐야? 어떻게 해야 쫓아낼 수 있지? 가면 쓰면 가나? 음, 아니네요. 어, 뭐야, 웃음소리 들려오는데?
Two thousand years later.
아니, 정확히 왜 죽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이 캐릭터 설명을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팬텀은 손전등으로 쫓아버리고 어, 나이트메어 프레디는 소리가 들리면 왼쪽 문을 닫아라는 거였습니다. 아, 오케이. 어, 소리 들린다. 와, 진짜 간발의 차로 살았네. 아니, 근데 손전등 키가 뭐지? 처음에 다 알려줬는데 기억이 다 안 나요. 어, 저거 헬피 아니야? <laughs> 어, 뭐지? 되게 귀여운데? 어, 안 그래도 제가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뮬레이터까지 하고 나서 헬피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피규어도 샀거든요. 어, 실제 제 지금 컴퓨터 앞에 놓여져 있는데 현실에서도 프레디 하는 느낌이에요.
Uh-oh, how unfortunate. I'm gonna do a sneaky thing and throw a new contender in the ring.
뭐야, 얘는 또 나왔네. 개짜증이네. 아, 뭐야 이거. 아, 아, 방금 귀엽다고 해줬는데.
잠시 후.
음, 그 와중에 이제서야 손전등 키를 알았음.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일단 모르겠어요. 아, 오케이, 대충 알았음. 어, 몰튼 프레디 웃음소리가 들리면 위에를 닫고, 어, 나이트메어 애들 소리가 들리면 어, 양옆 문을 닫고.
Please deposit five coins. Please deposit five coins.
아이씨, 헬피! 뭐 돈을 달라는데 안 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Thank you for depositing five coins. Deposit, please deposit, please deposit.
Please deposit five.
어, 락스타 프레디는 게임 중간중간 동전을 모아야 되더라고요. 아니면 죽음.
아, 이번엔 뭐가 나오나. 아, 이게 뭐야.
Please deposit five coins.
아, 돈 달라는데 코인이 모자라요.
Please deposit five coins. Please deposit five coins. Please deposit five coins.
와, 애니매트로닉스 세 마리한테 연속으로 걸렸네.
여섯 시간 후.
아, 근데 디디가 진짜 개 짜증나네요. 누가 나올지 모르니까. 아, 벌룬보이. 이 편에서 제가 제일 싫어한 캐릭터입니다, 진짜. 어, 방에 들어오니까 손전등을 쓸 수가 없네요. 어, 그래도 좀 지나면 사라지네.
바로 그날 저녁.
어, 이 게임이 좀 다른 시리즈와는 다르게 파워업 아이템을 주고 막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좀 써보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사무실 온도를 오십 도로 낮추는 거랑 어, 돈을, 돈을 삼 코인 주는 거랑 어, 디디 안 나오게 하는 거네. 어, 좋은데요? 일단 다 써보겠습니다. 아, 이게 온도가 오십 도로 아예 고정이 되네요. 어, 그래서 이거 환풍기를 아예 껐거든요. 어, 배터리가 아주 널널해집니다. 새벽 다섯 시인데 배터리 삼십오 퍼센트면 뭐 아주 아주 널널하죠. 와, 깼다! 어, 자, 이렇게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는 이렇게 플레이할수록 점수가 쌓이고 점수를 가지고 새로운 사무실을 구입하거나 트로피가 생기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어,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높은 점수를 준다고 하니 이런 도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릴게요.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는 이천십팔 년에 발매한 프레디의 피자가게 시리즈 일곱 번째 작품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게임 내 스토리는 없고 그저 애니매트로닉스를 상대하는 챌린지와 점수 모으는 시스템만 가지고 있는데요. 본편과의 연관성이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팬들은 일단 육 편에 불에 타면서 헨리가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다 하고 저주를 내린 윌리엄이 애니매트로닉스들이 자신을 공격해오는 지옥에 떨어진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애니매트로닉스들이 의미심장한 대사들을 많이 하기 때문인데요.
I am remade, but not by you, by the one you should not have killed.
Killed. 이렇게 네가 죽이지 말았어야 하는 자라고 언급하는 등 살인을 저지른 누군가를 비난하는 듯한 대사들이 매우 많기에 팬들 사이에서는 이 해석이 매우 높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게임 자체는 팬 서비스 외전에 가깝지만 만약 최고 난이도를 깨시면 골든 프레디가 나타나는 장면이 숨겨져 있다고 하니 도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일단 스팀에서 가격도 무료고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멈춰! 멈춰! 멈춰!
지옥에 떨어져 모든 애니메트로닉스들에게 공격받는 윌리엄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